안녕하세요. 모디너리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그리고 비트모빅, 줄여서 비그비를 읽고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저는 비트코인과 모빅 투자하기까지 어려운 장벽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기술적 용어가 어려워서 자연스럽게 기피하게 되는 것. 두 번째는 사기가 많아서 신뢰하기가 어렵다는 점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투자 전까지 약 2년의 시간 동안 여러 유튜브도 보고 책도 보면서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는데요. 이 비트코인 그리고 비트모빅의 핵심 내용과 그 논리가 여러분의 시간을 단축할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도움받은 부분을 공유해 드릴게요. 먼저 기술적 용어에 대해서인데요. 반드시 동쪽 문으로 들어갈 필요는 없다. 남쪽, 서쪽 문도 있다 입니다. 더 설명드리자면 비트코인을 11년간 강조하시고 비트모빅을 창시한 오태민 작가님은 비트코인을 기술적 접근이 아니라 사회 현상으로 인문학적으로 접근하십니다. 비트코인은 화폐 현상이라고 설명하시는데요. 이는 신체적, 정신적인 노력을 들인 비용, 그리고 사람들이 단체적으로 가치 있다고 믿는 이런 명목화 현상을 통해 가격을 갖는다 라고 설명하셨죠. 이런 작가님의 인사이트를 보며 아, 반드시 기술적 관점을 이해해야지만 비트코인을 시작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를 깨닫게 됩니다. 이런 인문학적인 접근, 본질을 탐구하는 데에 흥미를 느껴서 비트코인을 시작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어요. 두 번째, 과연 코인 시장만이 사기가 있나라고 생각하면 그렇진 않더라고요. 부동산 전세 사기, 주식 리딩방 등등 돈과 사람이 있는 곳엔 안타깝지만 사기가 필연적입니다. 그렇기에 더욱 신중하고 냉철하게 공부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실로 crypto 투자판은 사기가 너무 많습니다. 이 와중에 옥석을 가릴 수 있는 눈을 갖기 위해선 공부가 절실하죠. 부동산, 청약, 주식 등을 배우듯이 이 책 비그비는 다음과 같은 질문에 해답을 주고 있습니다. 함께 목차를 살펴볼까요? 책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비트코인의 탄생 배경, 또 비트코인이 무엇인지 대표적인 오해와 반박을 Q&A 형식으로 서술해 주셨습니다. 비트코인의 내재적 가치와 그 약점은 무엇이고 이를 바탕으로 탄생한 비트모빅의 이야기까지 이어집니다. 비트코인이 너무 비싸서 투자 못하겠다는 이런 현실적인 질문까지도 Q&A에 있더라고요.
읽으면서 느꼈던 점은 작가님이 독자를 엄청 배려하셨다는 거예요. 방대한 내용을 압축적으로 핵심 논리를 쉽게 풀어내려고 한 노력이 느껴졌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책을 효과적으로 읽는 여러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 책을 꼭 처음부터 끝까지 정독할 필요는 없어요. 첫 번째는 부분적으로 읽는 거예요. 목차를 확인하시고 궁금하거나 재밌어 보이는 부분만 읽기입니다. 다른 챕터로 왔다 갔다 이동하면서요. 흥미를 유지하면서도 관심이 확장되기도 하고요. 궁금했던 부분만 효율적으로 배울 수 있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빠르게 가볍게 여러 번 읽기인데요. 비트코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실 많이 듣고 익숙해지는 게 먼저라고 생각이 들어요. 서당계 3년이면 풍어를 읊는다고 하잖아요. 쉽게 접근하면서 많은 노출에 익숙해지는 방법입니다. 부담감도 훨씬 덜하고요. 그러다 궁금한 점이 생기면 그때 찾아서 공부하고 이해하게 되더라고요. 마지막은 정독하기인데요. 하루 한 페이지라도 좋습니다. 저는 책을 보면 두께부터 확인하게 되더라고요. 단기간에 이해하려고 하진 않고 장기간으로 책을 쪼개서 음미하는 방식인데요. 이때 같이 챗 GPT나 유튜브 검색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제가 이번에 사용했던 방법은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페이지 36페이지에 비트코인의 탄생 배경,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부분을 읽었어요. 저는 글로벌 금융위기 하면 리먼 브라더스 사태, 은행 줄파산 이 정도만 얕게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원인이 미국의 주택담보대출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서브프라임 모기지의 부실이라고 하죠. 이게 어떻게 다른 나라까지 영향을 미쳤는지 한 번에 그림이 안 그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챗 GPT한테 질문합니다. 서브프라임 모기지와 2008년 금융위기를 같이 설명해줘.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꼭 입장별로 대화문 형식으로 쉽게 실감나게 해줘 라고 하면 이렇게 설명해 줍니다. 너무 재밌지 않나요? 저는 금융을 각 잡고 공부해 본 적이 없어서 모르는 용어가 나오면 챗 GPT한테 대화문 형식으로 쉽게 설명해줘 라고 명령하면 이해가 좀 쉽더라고요. 이렇게 실컷 파보다가 집중력이 떨어지면 그냥 책을 덮습니다. 한 장 채 읽지 않아도 쉬어가는 거예요. 내일 또 읽으면 되니까요. 모빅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을 알아야 하고 비트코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지정학, 금융, 기술 이런 배경 지식이 필요한데요. 비그비는 위 핵심 내용을 압축시켜서 연결고리로 이어준 책입니다. 마지막으로 모빅에 관해 이야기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빅은 기회의 문을 닫으면서 다음 단계로 성장해 왔습니다. 제 나름의 그 서사를 크게 구분하자면
첫 번째 phase airdrop은
관악산에서 시작해서 호주까지, 즉 매몰 원가와 명목화 현상을 화폐 현상으로 설명한 내용이었고 모빅이 가격을 가지면서 입증되었습니다. 두 번째 phase는 대기업들과의 협업을 통해 기업형 블록체인으로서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을 모빅이 입증해 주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이벤트는 다 끝났지만 현재 우리는 세 번째 phase 시작점에 와 있습니다. 트럼프 시대 그리고 커져가는 crypto 시장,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화두인 지금 뭔가 큰 쓰나미가 오고 있는 것 같은데 뭔가 내가 모르는 게 있는데 하고 불안감이 드시는 분들, 이제라도 비트코인과 모빅을 알아봐야겠다 느끼시는 분들에게 이 비그비는 좋은 입문서이고 분명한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모빅 커뮤니티에 있으면서 하체는 조깅을 하고 있는데 상체로는 펜이랑 책을 들고 공부하는 기분이에요. 흐름에 낙오되긴 싫어서 일단 생태계에 발 들여놓고 모르는 건 빨리 보충 공부하면서 따라가려고 노력 중입니다. 여전히 모르는 게 많고 따라가기 벅차도 이게 생존이 달려 있으니 마냥 넋놓고 있을 수 없더라고요. 이 책의 저자이신 손혜민 작가님께서 어쩌다 약사 커리어를 제쳐두셨는지, 어떤 후회를 하셨는지, 그리고 엄청난 비트코인보다 더 엄청난 것이 모빅이고 언젠가는 그것을 전 세계 대중들이 알아줄 거라는 확신을 어떻게 갖게 되셨는지, 무엇을 깨닫고 어떤 가치를 이해했는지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신간도서 비트코인 그리고 비트모빅이었습니다. 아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도서 판매 링크가 있습니다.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